뿌뿌 성경기차.
모두 모여라. 구원받은 주의 자녀들 함께 떠나자. 성경기차 타고 설레요. 예수님 준비하신 선물, 오늘은 어떤 역에 도착할까요? 모두 성경기차 올라타고서 말씀 여행 떠나요. 주님 사랑 파워 엔진은 멈추지 않죠. 도시락은 꿀송이 말씀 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물 나를 씻긴 주의 보혈이 Free Pass ticket. 뿌뿌 달리자. 오른쪽 왼쪽 흔들리지 말고 뿌뿌 달리자. 말씀 기차길 따라 뿌뿌 달리자. Life is journey to my Jesus. 뿌뿌 성경기차 출발합니다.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최선의 시간에 최고의 방법으로 놀라운 계획 안에 인도하시죠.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인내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인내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에 열매 맺어요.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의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유치부 친구들을 한 주 동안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변함이 없는 하나님 말씀이 우리 친구들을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장기간 동안 지속되는 코로나로부터 한 명 한 명 건강을 지켜주세요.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 들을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도 건강하도록 지켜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 둘 셋. 로마서 5장 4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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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로마서 5장 4절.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로마서 5장 4절. Yo, 그럼 쉽게 보자. 인내는 연단을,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이루는 줄 알미로다.
로마서 5장 4절.
로마서 5장 4절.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로마서 5장 4절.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로마서 5장 4절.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로마서 5장 4절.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로마서 5장 4절.
다 외웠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다려요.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을 인도한 하나님의 종 모세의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으면 애굽에 무서운 10가지 재앙을 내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소.
<laughs> 하나님, 내가 겁낼 줄 알고 절대 안 돼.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애굽에 무서운 재앙을 내리셨어요. 그래도 바로왕은 고집을 부렸죠.
절대 이스라엘 백성을 풀어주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10번째 재앙까지 애굽에 일어나자 그때 바로왕의 마음이 변하게 되었어요.
가라, 빨리 애굽 땅을 떠나거라. 드디어 애굽에서 탈출이다. 노예생활
애굽 바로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준 것이 후회가 되었죠.
최고의 전차 부대를 준비시켜라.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 잡으러 가자. 한 명도 놓치지 말고 모두 잡아라.
애굽 군대다!
가자. 우리가 모두 여기서 죽게 되었어. 모세에게 속은 거야. <laughs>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저희를 구원하소서.
모세야, 지팡이를 들고 바다를 갈라지게 하여라.
우와, 바다가 갈라지고 길이 생겼다!
어서 바다를 건너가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닷길을 건너자 애굽 군인들도 그곳까지 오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다를 건너간다. 우리도 바다를 건너가자.
이스라엘 군대가 바다를 건널 때 벽처럼 세워져 있던 바닷물이 애굽 군대를 덮쳤어요.
우와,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으아!
그날 하나님은 애굽 군대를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으시고 바닷물로 모두 심판하셨어요.
우와, 우와, 우리가 모두 살았어. 살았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은 오래 참음의 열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우리 친구들 첫 번째 시간에는 아브라함에 대해서 배웠고요. 두 번째에는 노아에 대해서 배웠어요. 오늘 세 번째 이야기에는 모세를 통해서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어가 볼 건데요. 함께 주제를 살펴볼게요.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다려요. 사랑하는 친구들, <gasps> 무서운 강아지예요. 무서운 거미예요. 엄마가 어디 갔나요? 나 혼자 길을 잃어 무서워요. 우리 친구들은 무서울 때 어떻게 하나요? 울거나 엄마에게 달려가서 안기나요? 엄마도 없고 또 울어도 안 되면 어떻게 하나요? 그럴 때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내 힘으로 안 될 때 우리는 어떻게 하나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늘 성경에 무섭고 또 무서울 때 하나님을 기다렸던 한 사람이 나와요. 바로 모세랍니다. 우리 친구들 한번 성경을 살펴볼게요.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는 보지 아니하리라. 출애굽기 14장 13절의 말씀입니다. 모세는 어떻게 두려워 말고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고 했을까요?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우리 친구들에게 고집쟁이 두 사람을 소개할게요. 짜자잔! 첫 번째 사람은 바로 모세랍니다. 두 번째 사람은 바로 이집트 왕 바로예요. 이집트 왕 바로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아지며 우리를 공격할지도 몰라. 모두 노예로 삼고 힘든 일을 시킬 거야. 백성의 숫자가 많아지면 안 되니까 아들을 낳으면 모두 죽여야 해. 이스라엘이 고통받으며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은 한 사람을 선택하셨어요. 바로 모세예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집트로 가서 괴롭힘을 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데리고 나오거라. 하지만 모세는 저는 못해요. 저는 안 돼요. 고집을 부렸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계속 설득하셨어요. 모세는 결국 고집을 꺾고 바로에게 나아갔답니다. 하지만 바로는 진짜 진짜 고집쟁이였어요. 모세가 이집트 왕 바로를 찾아가 빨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세요. 우리는 우리 하나님 한 분만 섬길 것입니다. 라고 말했지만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기 싫어서 계속해서 싫어! 절대 안 돼! 하고는 고집을 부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로와 이집트를 혼내주시기로 하셨어요.
10가지 재앙을 내리게 되는데요. 하나님은 물을 피로 바꾸어 이집트 사람들의 물을 마시지 못하게 하셨고요. 개굴개굴 개구리가 많이 나와서 시끄럽게 하기도 했어요. 따가워 따가워 온몸에 이가 들끓고 아야 아야 피부병이 생기기도 했어요. 동물들이 병에 걸려 죽고 주먹만한 우박이 떨어지기도 하고 10가지 재앙이 이집트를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바로는 결국 항복! 모두 나가세요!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지요. 이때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10가지 재앙이 내리는 동안 바로의 마음은 변덕스럽게 하나님을 믿을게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도와줄게요. 했다가 다시 그 재앙이 그치게 되면 또다시 고집을 부리고 또다시 재앙이 무서워서 벌벌 떨며 하나님을 섬기겠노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겠노라 약속해놓고 또 그 약속을 지키지 않는 바로의 고집쟁이 모습과 변덕스러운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두 나가세요. 10가지 재앙이 끝나고 나서는 바로는 항복하기 시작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너무 기뻤어요. 신나게 노래를 부르며 출발! 아주 많이 걸어서 홍해 앞까지 갔는데 그때였어요. 이집트에 있던 바로가 다시 마음을 바꾸었어요. 가긴 어딜 가, 군인을 보내 혼내주겠다. 이집트의 군사들이 이스라엘을 쫓아온 거예요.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뒤에는 이집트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었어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놀라고 슬퍼했어요. 모두 죽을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외쳤어요. 모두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지켜보세요. 우리 하나님을 기다립시다. 그리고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너의 지팡이를 바다 앞으로 내밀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와, 넓고 큰 바다가 반으로 쫙 갈라졌어요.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집트 군인들까지 모두 모두 놀랐어요. 이집트 군사들이 쫓아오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건넜어요. 이집트 군사들도 이대로 보내줄 순 없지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잡으려고 열심히 하나둘 쫓아갔어요. 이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요? 하나, 둘, 셋! 바다여 다시 덮여라! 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렸어요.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사히 이집트에서 나올 수 있게 되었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말씀 가운데 아주 아주 무서운 일이 있었지요. 뒤에는 무서운 이집트 왕 바로가 쫓아오고 앞에는 바다가 있었어요. 앞에는 모두 건널 수도 없고 뒤에서는 싸울 수도 없는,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갈 수 없는 어려움에 빠지게 되었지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슬퍼하고 화내고 울었지만 모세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을 기대했죠. 우리 친구들은 언제가 가장 무섭나요? 친구들에게도 무섭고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 있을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며 기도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나요? 예! 하나님을 기다리는 멋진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모세를 통하여 어떤 상황이라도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다리는 믿음을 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무작정 기다리고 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미 약속하신 나라를 소망하며 기쁨으로 견딜 수 있게 도와주세요. 때로는 무섭고 두려운 상황이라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래 참음의 열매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지금부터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넌 이야기를 만날 거예요. 이야기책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철썩철썩 깊고도 넓은 바다예요. 이 바다는 홍해라고 불러요. 홍해 앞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서 있었어요.
거기서!
이집트의 군인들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을 잡으러 와요. 이집트 군대가 쫓아와요. 어떡해요? 이스라엘 백성은 걱정했어요. 그렇지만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다렸어요.
걱정 마세요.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넓고 큰 홍해가 반으로 갈라지게 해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물고기 스티커를 가지고 와 볼게요. 물고기들이 살던 바닷물은 양옆에서 벽이 되어 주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물속에 물고기 스티커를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 자유롭게 붙여주시고요. 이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건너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런데 어쩌죠? 이집트 군사가 홍해를 건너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을 발견하고 말았어요.
아, 저기 있다! 어서 따라가자!
이집트 군대도 홍해를 건너려고 해요. 말을 탄 많은 군사들이 쫓아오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잡히는 걸까요? 우리 5번 페이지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으러 가는 군사들의 스티커를 붙여주도록 할게요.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홍해를 원래대로 돌려놓으셨어요. 다시 바닷물이 땅을 덮었어요. 홍해를 건너던 이집트 군대는 물에 빠지고 말았어요. 그럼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홍해를 잘 건너서 모두 도착을 했을까요? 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무사히 홍해를 건넜어요. 모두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덕분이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위기의 순간 하나님을 먼저 떠올리고 기도하며 기다린 모세처럼 우리도 어려운 상황 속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다릴 수 있는 친구가 되도록 해요. 안녕!
Yo!
이집트의 고집불통 파라오 왕이 살았대. 그 고집 때문에 이집트에 닥친 10가지 재앙. 이스라엘을 풀어줘.
싫어, 절대 안 돼.
그 고집 때문에 이집트에 닥친 10가지 재앙. 첫 번째 재앙, 맑은 나일 강물이 시뻘건 피로.
어우, 냄새.
두 번째 재앙, 이집트 온 땅에 개구리가 팔딱팔딱.
개구리가 팔딱팔딱.
세 번째 재앙, 간지러운 이가 득실득실. 네 번째 재앙, 파리가 온통 앵앵앵앵앵. 다섯 번째 재앙, 모든 동물들이 다 죽었대. 여섯 번째 재앙, 사람들에게 종기가 생겼대.
간지러워.
Yo. 이집트의 고집불통 파라오 왕이 살았대. 그 고집 때문에 이집트에 닥친 10가지 재앙. 이스라엘을 풀어줘.
싫어, 절대 안 돼.
그 고집 때문에 이집트에 닥친 10가지 재앙. 일곱 번째는 하늘에서 주먹만한 우박이 내렸대.
어? 오,
가만.
I'm 파라오, 딴 건 안 바라오. 이 지긋지긋한 저주에서 벗어나고 싶었다오. 근데 왠지 끝까지 고집을 부리고 싶더군. 절대 안 돼. 이스라엘은 절대 못 보내.
여덟 번째 재앙은 이집트 온 땅에 메뚜기가 나타나.
곡식을 모두 먹어버렸네.
아홉 번째 재앙은 이집트의 깜깜한 어둠이 닥쳐.
근데 고센 땅은 환하네.
마지막 재앙, 모든 이집트의 첫째 아이는 다 죽었대. 오.